ONEXPLAYER X1 Mini 핸드헬드 PC는 휴대용 게임 및 컴퓨팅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기입니다. PC의 성능과 handheld 콘솔의 휴대성을 결합한 X1 Mini는 full-size 게임용 노트북에 필적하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하고 강력하며 다재다능합니다. OneXPlayer X1 Mini의 주요 기능 일. 컴팩트하면서도 강력한 디자인. X1 Mini는 휴대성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가볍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이동 중에도 게임 세션이나 생산성 있는 작업에 적합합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최신의 게임과 까다로운 애플리케이션을 처리할 수 있는 강력한 하드웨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고성능 프로세서. 최신 AMD Ryzen 칠 칠천팔백사십 유 또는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로 구동되는 ONEXPLAYER X1 Mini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게임, 스트리밍 또는 멀티태스킹을 하든 이 기기는 매끄럽고 지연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 놀라운 디스플레이. X1 Mini는 천구백이십 엑스 천이백 픽셀 해상도의 칠 인치 full HD IPS 터치스크린을 탑재했습니다. 생생한 색상, 선명한 디테일, 넓은 시야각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과 멀티미디어 경험을 보장합니다. 사. 통합 게임패드 컨트롤. 조이스틱, 트리거, 사용자 정의 버튼 등 게임패드 컨트롤이 내장된 X1 Mini는 외부 컨트롤러가 필요 없습니다. 이동 중에 게임을 즐기기에 완벽합니다. 오. 확장 가능한 스토리지. 이 기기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또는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며 마이크로에스디를 통한 확장 가능한 스토리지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게임, 애플리케이션, 미디어를 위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결론. ONEXPLAYER X1 Mini 핸드헬드 PC는 휴대용 게임이나 컴퓨팅 파워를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고성능 사양, 다양한 기능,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이상적입니다. 최신 날 게임을 즐기든, 좋아하는 콘텐츠를 스트리밍하든, 이동 중에 작업하든 X1 Mini는 모든 작업에 적합합니다.